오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대외협력처는 기말고사를 맞아 식시일반 학식 지원 행사를 진행합니다. 식시일반은 경희 구성원과 선배들의 작은 정성이 모여 후배들에게 한 끼를 전하는 행사입니다. 시험기간 따뜻한 밥 한 끼로 학생들을 응원하고자 마련됐습니다. 토닥토닥 든든밥상 캠페인은 이천이십일 년 시작된 이후 올해로 오 년째를 맞았습니다. 한마음 걷기 대회, 졸업식 모금 등 꾸준한 참여 속에서 대표적인 소액 기부 캠페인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행사는 아침과 점심 두 차례로 나뉘어 진행됩니다. 영원의 아침은 기존 천 원의 아침밥 사업의 기부자가 학생 부담금 천 원을 전액 지원하는 방식으로 매일 삼백 명씩 아침을 무료로 제공합니다. 천 원의 아침은 매일 오백 명씩, 총 천오백 명의 재학생에게 점심을 천 원에 제공하며 나머지 금액은 선배들의 기부금으로 지원됩니다. 사흘 중 하루는 특식 메뉴로 운영될 예정입니다. 식권은 이츠미 앱을 통해 재학생 인증을 완료한 학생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앱에 연동된 재학생 정보를 기반으로 본인 인증을 마치면 행사 전용 멤버십이 자동 발급되며 이를 통해 할인된 가격으로 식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대외협력처는 국제캠퍼스 역시 생협을 통해 학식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면서 양 캠퍼스 동일한 복지가 실현될 수 있게 됐다며 행사 만족도가 크게 높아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국제캠퍼스 대외협력처 서포터즈 쿠밀리는 지난 봄 대동제 부스 운영 수익금을 영원의 아침에 기부하며 소액기부 문화 확산에 동참했습니다. 대외협력처 관계자는 쿠밀리 학생들의 참신한 아이디어가 행사 계기가 됐다며 단순한 기금 홍보를 넘어 캠퍼스 전반에 나눔 문화를 퍼뜨리는 데 의미 있는 기여를 했다고 전했습니다. 든든한 한 끼 뒤에는 경희 구성원과 선배들의 따뜻한 손길이 있었습니다. 나눔으로 후배들을 응원해준 모든 선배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경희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